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선보일 차량들은 중고차 가격으로 신차 느낌을 주는 그런 차량들로 좀 꾸려봤습니다. 자, 한마디로 차량 컨디션들이 대박 좋은 거의 신차 느낌의 그런 컨디션의 차들을 가져와 봤는데, 어, 사실 중고차 가격도 저렴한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그 가격에 차량 상태가 뒷받침돼야 중고차를 잘 샀다라는 이제 얘기를 들을 수 있잖아요. 상태가 안 좋으면 큰 의미가 없죠. 근데 오늘 제가 선보이는 차량들은 상태까지 완벽한 그런 차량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같이 만나보시죠. 자, 첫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기아의 쏘렌토 R 차량이고요. 이륜 이천 씨씨 갖고 있는 티엘엑스 최고급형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괜찮습니다. 이천구 년에 최초 등록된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좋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매연 등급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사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시내나 뭐 서울, 수도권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어, 사고 같은 경우는 지금 트렁크 뒤에 트렁크만 단순 교환, 성능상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량이고요. 금액 같은 경우도 지금 어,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칠백오십만 원에 예, 요 차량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도 앞 타이어 반 이상 남았고요. 뒤 타이어도 거의 신품에 가까우니까요. 타이어 쪽에서도 예, 비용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외판 보시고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외판 잘 보셨죠? 굉장히 깨끗해요. 자, 근데 외판 못지않게 지금 내부 들어와 봤을 때 시트도 거의 완벽하다라고 얘기를 예, 해도 될 정도로 너무 지금 깨끗하고요. 크게 사용감 많이 없습니다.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고요. 복원이 필요한 부분도 없습니다. 굉장히 지금 A급 컨디션 갖고 있고, 지금 전동 시트 예, 제공해 봤을 때 이상 없습니다. 자, 내부 들어가서 시동 켜볼게요. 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마트키, 예, 스마트키 버튼식 시동을 가지고 있고요. 시동 걸어 봤을 때 예, 잘 걸리고, 어, 이 차량 제가 주행도 해봤는데 뭐 하체 소리나 이런 뭐 어, 주행했을 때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오점들 전혀 없습니다. 단 일도 없습니다. 지금 너무 지금 주행 성능 괜찮고 뭐 미션 변속이나 엔진 출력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이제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지금 잘 나오고요. 가이드라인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미션도 변속해 봤을 때 예, 크게 튀임, 충격 예, 전혀 없습니다. 양호하고요. 다음 듀얼 프로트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지금 에어컨 켜져 있는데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콤프 이상 없는 것 같아요. 에어컨 가스랑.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운전석은 지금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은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보시면은 이제 우드 그레인 들어가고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는데, 이 쏘렌토 R 같은 경우는 이 핸들의 가죽의 까짐이 굉장히 심해요. 근데 제가 지금 본 결과 키로수 대비해서 어, 사용감이 어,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약 열 시 방향만 딱 조금 벗겨짐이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굉장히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봤을 때 네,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요. 네, 전동 접이 사이드미러 문제없이 작동 잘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지금 뭐 작동 안 되는 것들은 없고, 전반적인 지금 대시보드나 예, 지금 도어 트림, 큰 사용감, 스크래치 많이 없다라는 점 한 번 더 강조 드리고요. 뒤에도 지금 보시면은 거의 뭐 새 차 느낌의 가죽 컨디션이에요. 거의 안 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제 이열 열선 시트 같은 경우는 여기 송풍구 밑에 자리 잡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만나보러 가시죠. 자, 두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쉐보레 All New 말리부 차량이고요. 이 차량 천오백 씨씨 갖고 있는 엘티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육 년에 최초 등록된 십칠 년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지금 번호판 보시면은 세 자리예요. 근데 렌트라고 오해할 수도 있는데 렌트는 아니고요. 가족 간의 이전이 들어간 뭐 사실상 일 인 신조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어머니 명의로 타다가 이제 아들 명의로 바꾼 다음에 네, 저희한테 넘기신 거거든요. 요 차를 판매한 이유는 공무원에 이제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했기 때문에 차를 새로 선물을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한테 넘기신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사실상 가족 간의 이전이기 때문에 일 인 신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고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요. 뭐 하체에 누유나 누수 절대 없고요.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요 차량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천백오십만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육십 퍼센트, 뒤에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외판 보시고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아주 지금 가죽 상태 양호하고 깨끗한 거 보이시죠? 예, 아주 지금 뭐 깨끗합니다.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 쿠션감 다 살아 있고요. 자, 그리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어, 지금 이 차량은 스마트 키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 버튼식 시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시동 걸었을 때 뭐 흠 잡을 데가 없어요. 이 차량도 거의 뭐 신차 수준의 엔진은 컨디션 갖고 있고요. 뭐 외판이나 내부도 아주 깨끗하고요. 앞에 보시면은 이제 마이링크가 이제 들어가 있고요. 마이링크 같은 경우는 이제 내비게이션을 옵션으로 추가해야 내비게이션 기능이 되는데 핸드폰이랑 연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뭐 굳이 뭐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카메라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센서 이상 없고요. 자, 그 다음 미션도 지금 보시면은 뭐 크게 튕김이나 네, 이런 부분 없어요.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고요. 위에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진짜 아쉬운 점은 열선 시트가 없어요. 야, 어떻게 중형차인데 열선 시트가 빠질 수가 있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엘티 등급이라서 조금 그 옵션이 빠지긴 빠져요. 근데 이제 어, 열선 시트만 있으면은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열선이 빠졌다라고 예, 말씀드리고, 여기 전자 파킹, 이피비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창문 윈도우 스위치는 뭐 이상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이상 없고요. 예, 핸들 보시면은 핸즈프리 기능, 핸들 리모컨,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 차량도 봤을 때 크게 뭐 흠 잡을 부분은 없고요. 깨끗하다, 양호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요 정도 금액대의 중형차 연식 대비 저렴하긴 하네요. 확실히 쉐보레 차가 <laughs> 많이 떨어지긴 떨어졌어요. 네, 그리고 뒤에 시트도 보시면은 네, 아주 깨끗하게 지금 이루어져 있죠. 네, 이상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이 차량 천백오십만 원에 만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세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현대 싼타페 더 스타일 차량이고요. 이륜 이천 씨씨를 갖고 있는 엠엘엑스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최대 강점은 연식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이 년 모델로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교환 같은 경우는 본넷, 서포트, 운전석 휀더 이렇게 단순 교환 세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뼈대나 프레임 건든 부분 없기 때문에 단순 무사고 판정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가격은 칠백구십구만 원에 예, 만나보실 수 있는데 이천십이 년식부터 또 산타페 디엠이 출시가 됐어요. 근데 가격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엄청 큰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사실 산타페 이제 스타일 쪽 보시는 분들에게 예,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또 이제 만나실 수 있으니까 이 차량 좀 추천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차량 타이어가 조금 아쉬워요. 앞뒤 다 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예, 남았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외판 보시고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외판 잘 보셨죠? 어, 외판이나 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깨끗한 상태여서 진짜 신차 수준의 생각이라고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내부 들어와 봐도 내부도 마찬가지예요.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 한 가지 여기 타고 넘어가는 자리에 지금 요만큼 좀 찢어져 있어요. 요거는 좀 복원이 필요할 것 같은데 요거는 저희가 고객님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시트는 복원 저희가 해드릴 거예요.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에 네, 전동 시트 이상 없이 작동 잘 됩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요 차량, 자, 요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스마트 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산타페 더 스타일 쪽에서 프리미어 이상 가야 스마트 키가 들어가는데 이천십이 년식이기 때문에 요 차량 스마트 키에 있어서 버튼식 시동을 갖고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지금 엔진 소리 굉장히 좋아요. 네, 거의 뭐 이때 연식 키로수 갖고 있는 그 친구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거의 최고일 것 같아요. 엔진 컨디션 그만큼 양호하고요. 그만큼 조용하고 떨림도 굉장히 미세합니다. 사실 알엔진은 굉장히 떨림이 심하잖아요. 와, 관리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되어 있고요. 아틀란 내비가 지금 들어가 있네요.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해서 어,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어, 화질이 너무 좀 선명해서 어, 거의 신품 가, 신품에 가까운 뭐 그런 컨디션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미션도 네, 튕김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센서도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은 이제 오디오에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 밑에 보시면은 듀얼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데 너무 춥습니다. 지금 에어컨 너무 작동 잘 돼요. 그래서 가스나 뭐 콤프 쪽에 이상 전혀 없는 것 같고요. 밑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거든요. 근데 플러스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옵션적인 측면에서도 예, 굉장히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핸들 보시면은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양호한 지금 핸들 컨디션 갖고 있고, 자, 핸들 뒤쪽에 보시면은 열선 핸들 버튼 있거든요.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했을 때 이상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문제 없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하이패스 기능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천십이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엔진, 미션, 그다음 내부 컨디션 빠지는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상태 괜찮으니까요. 네, 고객님들 이 차량 꼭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뒤쪽 시트도 마찬가지로 큰 사용감 없어요. 아마 보시면 고객님들 만족하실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있으니까요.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예, 요 차량은 여기까지 보시고 산타페 흰색 구하시는 분들 예, 요 차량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차량 만나보시죠. 자, 다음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량 기아의 케이 세븐인데요. 어, 이 세대입니다. 더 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요 차량 같은 경우 강점은 키로수입니다. 지금 이천십삼 년에 최초 등록된 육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예, 굉장히 주행거리에서 압도적인 차량인데요. 사고 또한 없습니다. 지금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 외판 교환 단 일도 들어가 있지 않은 완전 무사고에 지금 수리 내역은 지금 오일팬, 오일팬에서 조금 이제 누유가 있어서 그걸 수리를 마친 상태고요. 전 차주분께서 병적으로 관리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금액, 금액은 천백육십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예, 병적으로 관리했다니까 뭐 차 상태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제가 주행까지 맞춰봤는데 병적 관리한 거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차량 좋더라고요. 자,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쪽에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뒤쪽은 거의 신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어 쪽에서도 비용 들어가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외판, 네, 화이트 컬러입니다. 또 외판 보시고 내부 들어가 볼게요. 자, 외판 굉장히 깨끗하죠. 예, 확실히 병적 관리 맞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내부 시트 컨디션도 봤을 때 크게 흠잡을 부분 전혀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이 넘어가는 이 부위에 약간의 주름 말고는 큰 특이사항 없습니다. 거기에 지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어요. 예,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시동 걸어 볼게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스마트키 또 보유하고 있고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버튼식 시동이고요. 네, 시동 잘 걸리고요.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고요. 떨림 없습니다. 그리고 육만 구천 킬로미터, 예, 맞네요. 실 킬로미터 쓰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팔 인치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뉴 케이 세븐은 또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까지, 대형 세단이라는 거를 이제 증명하기 위한 아날로그 시계 이게 포진되어 있고, 내비 작동했을 때, 네, 내비 작동했을 때 이렇게 잘 되고요. 그 다음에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에어컨 한번 틀어보죠. 지금 에어컨도 세기도 예, 괜찮고요. 예, 시원하네요. 에어컨 아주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액튠 스피커, 예, 앞에 대시보드에 스피커 보시면은 액튠 마크 들어가 있습니다. 액튠 스피커 들어가 있고, 그다음 블루투스, 여기 디브이디 뭐 다 들어간 돌비 사운드 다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보-, 밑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핸들 이쪽에서 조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그 다음에 노멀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변경하셔서 주행하실 수 있고, 핸들 보시면은 지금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는데, 어, 요쪽에 다섯 시 자리에 약간의 이제 가죽 까짐이 보이는데 요거 말고는 다른 부분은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네, 열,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내부 쫙 훑어보면은 어우, 진짜 뭐 신차예요. 네, 너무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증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사용감을, 예, 그만큼 사용감이 없다라는 거죠. 뒤쪽 시트도 마찬가지로 예, 깨끗한 현재 가죽 컨디션 갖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들 직접 오셔서 보시고 예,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이제 화이트 컬러의 케이 세븐입니다. 좀 귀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또 이제 키로수가 요 정도 키로수 된 게 거의 없어요. 키로수의 강점을 띠고 있으니까요. 키로수의 포커싱을 좀 맞추고 있으신 분들에게 좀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또 병적 관리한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 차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현대 더 뉴 아반떼 차량이고요. 일 점 육 지디아이 월드컵 에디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사 년 최초 등록된 이천십오 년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사고 같은 경우는 지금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다음 조수석 휀더만 단순 교환 들어가 있어서 중고차 성능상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량이고, 이 차량 어, 금액 굉장히 양호합니다. 칠백육십만 원에 요 아반떼 차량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첫 차 고려하시거나, 어, 이제 여성분들에게 좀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는 한 사십 퍼센트? 예, 이 정도 남았고 뒤에는 거의 신품에 가깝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외판 한번 보시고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외판 잘 보셨죠? 예, 깨끗합니다. 자, 내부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트 보시면은 가죽의 어떤 주름이나 이런 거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 정도로 예, 지금 관리 잘 된 상태고요. 와, 가죽이 너무 깨끗하네요. 예, 아주 양호한 지금 차량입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 차량 지금 옵션도 괜찮거든요. 근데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바로 이 스마트 키가 아니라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 예, 지금 돌리는 방식에 지금, 어, 지금 시동 방식을 갖고 있고, 네, 시동은 뭐 한 번에 잘 걸리는데 엔진 소리가 와, 대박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엄청 조용하고요. 굉장히 양호하고, 어, 나머지 부분들은 스마트 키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은 굉장히 좋아요. 앞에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그 다음 미션도 충격, 뭐 튕김 전혀 없습니다. 미동조차 없네요. 예, 굉장히 양호하고 센서까지 이상 없고요. 또 위쪽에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고, 자, 위쪽 보시면은 썬루프까지 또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작동 여부 봤을 때 예, 이상 없고요. 이 정도면은 솔직히 뭐 편리 옵션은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옵션은 굉장히 풍부하네요. 자, 또 앞에 에어컨 보시면은 듀얼 풀 오토 에어컨입니다. 자, 아반떼에도 뭐 풀 오토 에어컨이 있을 수 있는데 듀얼로 또 들어가 있어요. 어, 굉장히 또 이제 옵션적으로 양호하고 에어컨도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 핸들 보시면은 핸들의 사용감은 좀 있네요. 이 위쪽 라인에만 좀 사용감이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은 네, 없네요. 그냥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기능, 네, 요 정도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여기 옆쪽 보시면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으니까요. 겨울에 활용하시면 <coughs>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네, 윈도우 스위치 괜찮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양호하고요. 자, 제가 봤을 때 이 차량도 아까 제가 뭐 여성분들이나 첫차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떻습니까? 금액대 대비해서 딱 맞지 않습니까? 예, 화이트 컬러에다가 어, 칠백만 원대 이런 풍부한 옵션을 갖고 있고, 또 키로수도 십일만 킬로이기 때문에 예, 아주 좀 키로수도 양호하다 이렇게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예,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뒤 시트도 한번 보시면은 뒤에도 거의 새 차 수준의 가죽 컨디션이에요. 예, 이 차량은 깨끗함이 어, 굉장히 지금 잘 표현되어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차량 다섯 대 보셨는데요. 어, 제가 오늘 골라온 차량들은 이제 신차급에 걸맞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들로 제가 선별을 해서 촬영을 좀 해봤습니다. 어, 가격도 이제 어느 정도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대로 좀 찾아봤고요. 그 금액대에서 예, 뒷받침 될 수 있는 상태를 또 이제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고객님들 구매하시고 어, 차 잘 샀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을 만한 네, 그런 차들이니까요. 네, 참고해 주시고 네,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 차량들 뿐만 아니라 뭐 원하시는 차종이나 어, 연식 키로수 뭐 다른 차량 뭐 구하시면은 뭐 전화 주세요. 저희가 뭐 그런 차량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량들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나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